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받기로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서 팔 절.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서 팔 절 교독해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서 팔 절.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같이 고백해 보기로 합니다. 같이 시작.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의 복. 예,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의 복. 예, 새해 첫 주일이죠. 하나님은 첫 것을 굉장히 중요하세요. 예, 첫 것은 내 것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십일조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그 당위성이 있는 거예요. 예, 내가 첫 것을 가져버리면 우리가 찬물도 우아래가 있다는 우리 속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일이 너무 중요해요. 어저녁에 늦게까지 이렇게, 어, 축도를 받으시면서 이렇게 오늘 참석하시는 분이 계세요. 굉장히 몸이 무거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여해서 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대단한 축복이에요. 저는 에, 정말 그렇다고요. 그래서 첫 월급을 저희 자녀들은 그냥 통째로 그냥 하나님 앞에 드리기도 했어요. 백 퍼센트를. 그만큼 첫 것이 중요해요. 오늘 첫 주일이에요. 할렐루야. 예, 다시 한번 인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미국의 알래스카 주가 있죠. 이 알래스카 주가 검은 보물인 이 석유가 납니다. 또 푸른 보물인 이 우거진 산림이 막 정말 알래스카의 그 산림 대단하죠. 또 누런 보물인 황금이 그렇게 많이 나는 곳이 이 알래스카 주라고 그래요. 천팔백육십칠 년 원래 이 땅이 누구 땅이었죠? 소련 땅, 러시아 땅이었어요. 그것을 싼 값에 매입했어요. 한국의 일곱 배나 되는 그 땅, 알래스카. 근데 지금 서울 명동의 백 평 땅값밖에 안 된다고 그래요. <laughs> 비교하는 게 조금 이상하지만 이 명동 백 평과 이 그 값으로 알래스카를 살 수 있을 정도라고 하니 얼마나 싸게 샀겠어요.
당시 미국 의회에서는 매매 계약을 성사시킨 윌리엄 스워드 국무장관을 향하여서 아주 질타를 합니다. 아, 당신이 말이지 쓸모없는 그 얼음 땅을 칠백이십만 불이나 주고 샀단 말이야. 국고를 탕진한 책임을 당신이 져야 된다. 이렇게 맹 비난을 퍼부었던 거예요. 겉으로 보면 얼음 땅이에요. 아무 쓸모 없어요. 무슨 뭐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에요. 그러나 곧이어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죠. 이때 이 땅이 얼마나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합니까? 미국이 이 땅 때문에 여러분 마음 놓고 전쟁에 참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전략적 요충지가 바로 이 알래스카주예요. 또 천구백육십칠 년에 그 땅에서 엄청난 양의 석유가 쏟아져 나옵니다. 러시아는 그때 땅을 치고 후회를 해요. 저 멀리, 더 멀리, 더 높이 바라보는 안목이 없었던 거예요. 시야가 좁았던 거예요. 여러분의 시야는 지금 어떻습니까? 더 멀리, 더 높이 바라보는 안목을 가질 때 새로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알래스카를 발견한 것과 같은 내용이에요. 주인공이 요셉이에요. 요셉은 청년이지만 지금 레벨이 국무총리 레벨로 지금 관직이 국무총리예요. 국무총리가 되기까지 그 과정은 눈물의 여정이에요. 필설로 형언할 수 없는 아픔의 과정이었어요. 그는 믿음의 가정에서 자랐죠. 아버지는 야곱이고 어머니는 라헬이었지만 당시의 문화와 풍습대로 여러 명의 아내를 거느렸던 이 가정 분위기. 그래서 무려 형제들이, 배다른 형제들이 열두 명이나 됩니다. 그 중에 요셉은 열한 번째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지극한 부모님의 사랑을 받았어요. 이것을 형들이 보고 좋아할까요? 안 할까요? 세상은요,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동생 요셉만 채색 옷, 색동옷을 입고 깡충거리며 좋아하는 거예요. 심지어 아버지가 야 요셉아, 예, 형들 일 잘하고 있는지 가서 양들 잘 먹이고 어, 소떼 잘 관리하고 있는지 네가 살펴보고 오너라, 이런 심부름도 해요. 하루는요 또 이런 걸 합니다. 자기 자랑을 해요. 뭔 자랑을 하는 거 아니에요? 꿈 자랑을 하는 거예요.
형들, 어? 내가 꿈을 꿨는데 이 글쎄 가서 들판에 가가지고 곡식을 베고 있는데 그 곡식을 베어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딱 이렇게 세워놨단 말이지. 우리 가족들이 가가지고 곡식을 딱 베어가지고 세워놨는데 아 희한하게 내 곡식단은 반드시 하늘을 향하여 이렇게 서 있고 형들의 이 열, 이 열한 곡식단은 이 나 곡식단을 삥 둘러서 가지고 나한테 고개를 숙이고 이렇게 절을 하고 있던데 자기 자랑처럼 보이는 거잖아요. 형들이 속이 부글부글합니다. 또 그런가 보다 했더니 또 꿈 이야기를 해요. 아버지까지 엄마까지 있는 데서 꿈 이야기를 합니다. 아 저기 제가 꿈을 꿨는데요. 해와 달이 떠 있고요. 또 별들이 떠 있어요. 열한 별이 떠, 있, 이, 떠 있는데 아 모두가 다 이 제 별한테 다 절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 꿈 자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별들이 해와 달이 어떻게 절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성경에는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미움 받을 수밖에 없지요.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죽다시피 됩니다. 그래가지고 뭐 미디안 상인에게 팔아버려요. 돈을 주고. 그래가지고 팔려간 이 요셉은 어느 집에 가가지고 종이 되어집니다. 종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그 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약속과 비전을 놓지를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싫어하는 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에 그 자신이 자기 자신을 물들이지 않는 거예요. 자기는 종이 되고 자기는 미, 미움받고 자기는 정말 천대받고 멸시받는 그 입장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와 사랑을 저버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는 눈을 하나님께 의식하고 하나님만 바라봐요. 하나님의 그 꿈을 잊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 한편으로는 인정을 받습니다. 이 사람은 누가 뭐래도 하, 자기 주관 있고 성실하게 한결같이 하는 사람이더라. 이걸 인정받아가지고 애굽 당시 애굽 나라 시위대장 보디발의 가정 총무가 되어집니다. 하인들을 거느리고 하인들을 관리하는 예? 그 리더가 됐다라는 거죠. 그러나 또 미움을 받아가지고 여차여차 미움을 받아가지고 감옥에 들어가잖아요. 그 감옥에서도 하나님이 해주신 일과 꿈을 인정하는 이 요셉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 하나님이 나에게 이 꿈을 주셨단 말이지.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해, 하고 계신단 말이지. 예? 형들에게 팔려도 어? 진짜 미움을 받아도 감옥에 들어와도 어? 남에게 유익을 끼쳤는데도 버림을 당해도 이걸 놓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자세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이런저런 가시밭길과 같은 인생의 여정이 무려 십삼 년이 지내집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애굽 나라 왕이 꿈 해몽 잘하는 자를 한번 찾아봐라 해가지고 요셉을 찾아낸 거예요. 요셉이 다 알아맞혀 버립니다. 칠 년 풍년이 들 것이요, 칠 년 흉년이 들 것이요. 이렇게 이걸 다 알아맞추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보통 내기가 아니네. 아, 이 사람이 대단히 똑똑하네 해가지고 이 사람을 국무총리로 세웁니다. 지금 그 나라의 상황은 극심한 경제 한파로 굶어 죽는 상황이 벌어져요. 한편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 아들들에게 그럽니다. 애굽에 가서 식량 좀 구해다오. 그래요. 그래서 예? 그래서 애굽의 왕궁으로 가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애굽에 갔다가 죽은 줄 알았던 이 동생 요셉을 만난 거예요. 놀랍게도 세상에 국무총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까무라집니다. 이제 동생의 칼에 죽게 되었구나. 이때 요셉이 어떻게 할까요? 요셉이 기가 막힌 말을 합니다. 본문 팔 절이에요. 본문 팔 절. 다 같이 시작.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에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통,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전혀 예상치 못한 이 요셉의 말에 형들이 놀라는 거예요. 전혀 형들에 대한 증오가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요셉은 내 인생의 스토리를 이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 삶의 주인이, 내 삶의 주어가 누구다? 하나님이시다. 요셉의 시선이 얼마나 확장되어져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시선이 확장되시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그 고통을 겪으면서 하나님을 향한 시선으로 더 멀리, 더 높게 바라보는 안목을 가졌더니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국무총리가 된 거예요. 직장 생활을 할 때였어요. 군산으로 발령이 났어요. 이삿짐을 다 정리하고 이제, 이제 집 전화를 해지하려고 했어요. 해지가 당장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옥신각신 그, 그, 그 전화번호 그 담당 직원하고 막 옥신각신 했었어요. 너무 불쾌한 시간이 삼십 분, 한 시간이 다 돼갑니다. 그때 너무 마음이 낙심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것도 하신다 생각하고 하늘을 잠시 쳐다보면서 전화를 그냥 내려놓고 하늘을 쳐다보면서 하나님이 무슨 까닭이 있으시겠지.
그걸 생각하면서 다시 전화를 받았습니다. 한참을 통화한 후에 지금까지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랜 시간 대화하게 되었네요. 혹시 군산에 갔을 때 좋은 전화번호로 연결될 수 있다면 좋겠네요. 이렇게 하고 끊었습니다. 그리고 잊었어요. 군산에 도착해서 집 전화번호를 땄는데 세상에 너무 좋은 전화번호가 온 거예요. 그때 다니던 교회 목사님이 정 집사님, 오, 어떻게 그렇게 좋은 전화번호를 땄냐고. 그 정도로 교회 전화번호고 번호고 바꾸고 싶다고 할 정도로 좋은 전화번호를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힘들 때 여러분 그 일마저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했을 때 하나님이 저에게 복을 주셨던 것을 생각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삼 절이에요. 시작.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하나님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요셉은 형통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감옥에 있고 그 진짜 수모와 고난을 당했는데 예, 형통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요셉과 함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함께 하는 말을 찾아보았어요, 제가. 그러니까 접근하다라는 뜻에서 나온 말이래요. 무슨 일이든지 요셉이 하나님의 눈으로 접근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접근해서 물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통의 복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께 접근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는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자기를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자기 그 사랑을 드러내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티비를 보는데 이런 말을 하는 걸 들었어요. 코로나가 끝나면 풀릴 거란 이런 막연한 낙관론은 위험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대했던 것이 좌절될 때 사람은 더 큰 상처를 받는다라는 겁니다. 이 낙관, 막연한 낙관론은 위험하다. 또 현실론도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자, 봐라. 코로나가 또, 어? 또 이렇게 많아진다고 하지 않니? 이렇게 현실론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도 위험한 거예요. 이것 때문에 공부도 일도 신앙도 망가지게 되는 거예요. 아, 내 현실을 봐. 얼마나 힘드냐? <laughs> 이처럼 여러분, 어둠의 세력은요, 우리의 시야를요 희미하게 만듭니다. 좁아지게 만들어요. 아, 지금 현실을 봐라.
또 막연한 낙관론, 대충 근시안적으로, 예? 더 낮은 신앙으로 살게 유혹을 만들어요. 우리의 시각을 좁고 희미하게 만드는 게 누구예요? 어둠의 세력이에요. 미지근한 라오디게아 신앙인들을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계시록 삼 장 십오 절 말씀이에요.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무엇을 말해요? 요셉은 한평생 현실이 힘들었어요. 마귀가 그토록 미지근한 신앙으로 신앙이 되도록 유혹을 했어요. 하나님을 믿었는데 형들이 죽이려고 할 때 얼마나 그 시선이, 예? 시선이 침울해졌을까요? 감옥에 들어갔을 때 얼마나 앞, 앞, 앞이 담담, 앞이 답답하고 담담한 게 아니죠? 답답하고 막막했을까요? 이처럼 세상은 우리의 시야를요, 퀭하고 희미하고 티미하고 빛나지 못하게 만듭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더욱더 멀리, 더욱더 높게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더욱더 우리가 높게 살아갈 수 없을까요? 사람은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은 되는 것 같아도 안 돼요. 누가복음 일 장 칠십팔 절 칠십구 절 다 같이 시작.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여기서 긍휼이란 말은 불쌍히 여겨 주셨다라는 거잖아요. 돋는 해가 위로부터 내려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돋는 해가 내려와야 되는데 이 돋는 해가 누굴까요? 여러분, 이 돋는 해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예수님, 할렐루야. 왜 할렐루야일까요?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가 누군가 하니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모든 인생들이에요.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진 게 죄예요. 그래서 어둠에 살았던 거예요. 살아도 지옥입니다. 죽어도 지옥 인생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죄의 어둠 속으로 우리를 향하여 찾아오신 거예요. 아무개야 하고 우리가 어둠에 빠졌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찾으러 이 어둠 속으로 찾아오신 거예요. 그 어둠 덩어리는 우리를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예, 다시 부활의 빛을 일으켜서 우리를, 예, 빛 가운데로 나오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그 부활로 새 생명의 빛이 들어와 있는 거예요. 죄에 싹인 이 죽음과 어둠 덩어리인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제 새해가 되었잖아요. 새 사람이 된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믿으십니까? 믿으면 여러분은 이제 새 사람, 새해가 된 거예요. 여러분에게는 죄가 없고 여러분은 지금 의인이에요. 이게 믿으면 실천으로 그대로 이루어져요. 여러분, 우리의 이 믿음, 요셉은 여러분 우리가 더 힘든 가운데도 이걸 지켰다니까요. 그가 지킬만 해서 지켰겠어요? 지킬만 해서 지켰겠냐고요. 여러분, 믿음은요, 위로서 위로 내려온 그 하나님의 말씀을 왕으로 모시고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면 지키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잖아요. 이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눈이 더 멀리 더 높게 바라보는 안목이 열린 거예요. 복을 주신 하나님을 믿고 주장하고 받아내는 복된 사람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눈이 좁혀진 사람이 나와요. 예, 좁혀지다 못해 눈이 닫혀 현실 걱정 타령만 하는 사람이 나와요. 에이, 될 대로 되라는 식의 그 막연한 낙관론을 살아가는 인생이 나와요. 바로 바디매오예요. 눈이 닫혀서 깡통이나 차가지고 현실 타령, 돈 타령, 환경 타령, 부모 타령이나 하는 인생이에요. 근데 더 멀리 더 높게 바라보는 안목이 열리게 된 사건이 생겨요. 바로 예수님의 소문을 듣는 거예요. 예수님이 접근한다라는 소문을 들은 거예요. 그걸 예수님이 다 보고 계시죠. 그러니까 자기의 전 재산인 깡통을 획 던져버립니다. 예? 자기의 그 전 재산과 다름없는 옷을, 웃통을 확 벗어 제껴, 이 윗도리를 벗어 던져버립니다. 그러면서 외칩니다. 예수님께 접근합니다. 내 눈의 시야를 열어서 그 주님을 찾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주님, 더 멀리 더 높게 보기를 원합니다. 내 눈이 가려서 희미하고 희미하고 앞을 못 보는 나를 주여 하고 막 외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하고 접근을 하지요. 그랬더니 결국 주님께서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눈이 열려지잖아요. 눈이 더 크게 더 멀리 더 높게 열려지니까 예수님을 따라다니지 않냐고 그러면 견딜 수 없는 마음이 생겨요. 예수님 좀 뒤, 제가 제자로서 좀 따라다니면 안 되겠습니까? 나를 따라라 아주 예수님을 따라갔잖아요. 바디매오가 거지 생활을 청산하고 현실 타령을 청산하고 막연한 낙관론을 청산하고. 할렐루야.
여러분, 결국 보게 되고 더 높이 더 멀리 바라보는 인생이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범사의 첫 번째가 되어주셔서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해요. 우리 제가 좋아하는 구절이에요. 잠언 삼 장 육 절 시작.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옛날에는 인도하시리라 그랬는데, 여러분 범사라는 말은요, 이게 좋은 일도 있겠지만 안 좋은 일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예? 하나님을 인정해라는 거예요. 그곳에서 내 눈을 열어주시고 내 시야를 더 멀리 보게 하시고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오 절을 한번 볼까요? 본문 오 절. 본문 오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요셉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 이런 느낌을 가졌겠지요. 나를 이곳에 팔았다. 여러분, 그 팔림을 당한 이 요셉의 느낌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근데 근심 염려를 이기는 게 뭐라고요? 거기에 보면은요, 오 절에도 나와 있고 칠 절에도 나와 있어요. 예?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려고, 예? 당신들의 생명을 구하려고, 예? 남의 생명을 돕기 도우려고, 다른 사람을 구해내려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힘든 고생을 시키고 있다라는 거, 거예요. 이 믿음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흔히 그런 말 있잖아요. 공부해서 남 주려고, 남을 돕기 위해서 공부하는 자녀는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크게 쓰십니다. 근데 내가 좋은 대학 잘 먹고 잘 입고 이런 데 가려고 하는 아이들은요, 절대 가능성과 장래성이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은요, 아, 형들로부터 이렇게 내가 어려움을 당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너는 더 큰 사람이 되라고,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으려고 나를 훈련시키시는구나. 이 계획이 이 속에 포함되어 있구나. 내가 다 잘은 알지는 못하지만 이 섭리가 이 속에 포함되어 있구나. 왜 내가 이렇게 지겹게 이런 고생을 해야 되냐고요. 내일도 내 코가 석자인데. 그 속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계획이 내장되어져 있다. 그걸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인생이라서 몰라요. 내가 내 눈을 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으면 내게 왜 이런 고통과 아픔과 서러움과 왜 이렇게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이게 돋는 해를 위로부터 딱 받으면요, 이게 열리기 시작한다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면 주님과 걸음걸음이 동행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은 바로 교회에서 적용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첫 번째로 적용돼요. 여러분, 교회 모임, 이 셀 모임 여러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수요일날 셀 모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교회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지를 못하는 이 사람은 밖에 나가면요, 백전백패입니다. 교회에서 여러분 괜히 시간 뺏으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걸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란 말이에요. 세상에 나가서도 얼마나 우리가 모임을 챙깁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주어진 이 셀 모임을 우리가 외면한다면 이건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대로 돌아가는 사람이에요. 퇴행하는 사람이죠. 여러분, 셀 모임에 모이기를 힘쓰는 그러한 새해, 축복된 새해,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의 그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